봄이 되었습니다. 개구리가 나온다는 경칩도 지나고, 우리 옷도 조금씩 가벼워진 것 같아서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봄처녀 같으십니다. 봄총각 같으십니다. 우리 한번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네. 정말 봄처녀 같으시네요. 네. 인터넷의 유머 중에요, 우리가 잘 아는 한자 성어인데 한 글자만 바꾸어서 의미가 바뀌는 그런 유머가 있습니다. 제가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명재처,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사람의 운명은 아내에게 달려있다. 진인사 대처명, 최선을 다한 후 아내의 명령을 기다려라. 처하태평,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아내 밑에 있을 때 모든 것이 편하다. 사필귀처, 중요한 결정은 결국 아내의 뜻을 따르게 된다. 고진철회, 힘든 일을 마치면 아내가 검사하러 온다. 마지막으로 개과처선, 잘못을 고치고 아내의 처분을 기다려라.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공감이 되십니까? 여자분들만 신나신 것 같은데요. 우리 남자분들은 어떤 아내랑 살고 계십니까? 지성이면 감처다. 정성을 다하면 아내도 감동한다. 그런 뜻이래요. 우리가 아내에게 잘하시고 또 감동을 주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우리가 어떤 배우자를 만나서 어떤 남편, 어떤 아내랑 살아가느냐, 그것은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는 지난주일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전도 사역에 대한 말씀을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선택의 일을 하셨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중에 12명을 구별하셔서 선택하시고 사람 중심, 다수가 아니라 소수 중심으로 주님의 사명을 맡기셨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그 선택된 자들과 주님께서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그 다음 스텝은 무엇인가, 그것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선택한 12명의 사람들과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하셨냐면 그들과 함께 동거하셨습니다. 그들과 같이 먹고 그들과 같이 자고 함께 24시간 같이 생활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부부가 결혼을 하고 동거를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서로가 서로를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에 대한 성격도 알아가게 되고, 또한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이 상대방으로 인해서 내 인격이 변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살아가면서 서로를 닮아간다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같이 동거하기 전에는 그들의 삶이 그런 삶이 아니었어요. 전혀, 전혀 영적인 삶이 아니라 그저 세상 가운데서 일을 하고 그렇게 살아갔던 삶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로부터 선택을 받고 예수님과 동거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으로부터 훈련을 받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무엇인가 대단한 프로그램을 만드셔서 12명의 정예 부대를 훈련시키신 것이 아닙니다. 회원제로 뭔가 과외를 하듯이 그들을 모아가지고 가르치신 것이 아니었어요. 단지 그들과 같이 동거하셨는데 그 동거하는 시간이 그들에게는 훈련의 시간이 되었고 후에는 그들이 큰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3월은 태신자를 품는 달로 정해서 우리가 태신자를 선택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자, 전도하자 이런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마음속에 내 주위에 전도 대상자들이 있는 것은 맞는데 내가 그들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가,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품은 그런 태신자가 있다면 그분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선택된 자들을 그냥 방치해 두신 것이 아니에요. 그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시다 보니까 그것이 그들에게 영향력이 되고 변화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 말씀에 보시면요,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따로 세우셨는데 그들에게 전도도 하게 하고 귀신도 내쫓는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세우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만을 위해서 주님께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부르신 또 하나의 중요한 목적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기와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사명을 맡기시고 사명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먼저 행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과 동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해주셨다는 것이죠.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들로 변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그 사명을 맡기실 때에 우리가 먼저 주님께 나와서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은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그러한 분이십니까? 아마 속으로 목사님, 저도 그러고 싶은데 예수님께서 나를 거부하시면 어떡합니까? 나는 짝사랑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생각을 가질지 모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염려를 하는 자들에게 분명한 약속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동거의 약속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떠난 적은 있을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가 아니라 이 세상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와 그렇게 동거하고 계시는데 제자들과만 동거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과 지금도 동거하고 계시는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뜻과 주님의 목적, 주님의 의도, 주님의 이유, 그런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와 동거하시는 주님의 목적이 무엇이냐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과 그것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눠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이 제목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요, 왜 우리와 함께 하시냐면 우리와 사귀기 위해서 우리와 동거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와 친밀한 사귐을 갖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사귐을 갖는다는 것은요, 서로 좋아하기 때문에 사귀는 거예요. 좋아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귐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28장 16절 말씀에 보시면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빠졌고 남은 11 제자를 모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 중에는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신 모든 것을 다 보았고 장사 지낸 것까지 다 보았는데 그 주님이 멀쩡하게 살아서 지금 자기 눈앞에 나타나신 것이죠. 이분이 정말 예수님인지 아니면 귀신이 나타난 건지 그들 가운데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 가운데 자신의 몸을 보이시면서 그들과 맺으셨던 그 친밀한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귐의 관계를 이어가고 계세요. 여러분, 만약 내 인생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누구와 남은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겠어요? 내 인생의 시간이 며칠뿐이 남지 않았다면 그 남아있는 시간을 누구랑 보내고 싶으십니까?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람과 그 남은 시간을 보내시겠습니까? 새롭게 만나서 새롭게 교제를 하고 차를 마시고 그러시겠어요? 아마 그럴 분 없으실 것입니다. 평상시에 별로 친분도 없이 알고 지냈던 그런 사람들과 만나시겠습니까? 별로 그러지도 않을 거예요. 내 인생의 시간이 며칠밖에 남지 않았다면 늘 만나던 사람, 함께 웃고 함께 울었던 사람, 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 그 사람, 나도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그 사람과 남은 시간들을 보낼 것입니다. 서로 몰라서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너무나 잘 알고 서로 깊은 사귐과 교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남은 시간들을 다른 사람들과 그 시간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정말 나와 깊은 교제와 사귐이 있었던 그 사람들과 그 시간을 보내고 싶은 그것이 정상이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도 주님 앞에 가시기 전에 승천하기에 앞서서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그 사람들 중에서 깊은 교제를 나누고 사귐의 관계를 가졌던 11명의 남은 제자들을 따로 모으셔서 그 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에게는 주님과의 이런 깊은 사귐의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변화되었고 후에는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무엇인가 특별한 훈련을 시키셔서 제자들이 큰 일을 감당했다 생각하는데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들도 보면요, 훈련을 그야말로 빡세게 시키는 그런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출석했는지 결석했는지 지각했는지 그런 거 철저하게 체크하고요, 공부하면서 예습해 왔는지 복습했는지 적용했는지 말씀은 다 암송했는지 암송 안 했으면 그거 다 외우게 하고 이런 교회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훈련을 받았다고 해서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로부터 무엇인가 더 특별한 훈련을 받아서 그렇게 큰 역할을 감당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면서 그들에게 보여주셨던 깊은 사귐의 관계가 그들을 변화시키고 그것이 그들에게 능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좋은 교육이 무엇이겠습니까? 잘 가르치는 명문 학원에 보내면 우리 자녀들의 교육이 잘 되겠습니까? 용돈을 넉넉히 주면 자녀들이 훌륭하게 자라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어렵지만 그들에게 삶의 본이 되어주시고 보여주는 부모님이 되셔야 한다는 것이죠. 같이 시간을 내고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거야 하면서 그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 스스로 그것을 배울 수 있도록 같이 시간을 보내주는 것만큼 좋은 교육이 없다는 것이죠. 그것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를 선택하시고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포함해서 13명이 같이 다니셨습니다. 혼인자리가 있으면 그 혼인잔치에 같이 가셨어요. 병든 자들을 고치는 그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는 그 자리에도 이들이 같이 그 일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배를 타고 풍랑이는 바다 위를 건너갈 때에도 그 배 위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함께 동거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동거함을 통해서 그들 가운데 깊은 사귐의 관계를 맺게 하셨고, 이것이 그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확신으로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태신자를 품으셨다면 함께 시간을 보내주세요. 오늘 순별로 모임 시간 가질 때에 내가 어떤 사람을 전도하기 원합니다 하는 태신자들을 같이 작성해 주시는데, 여러분들이 그분들의 이름을 적으셨다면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주님께서 제자들과 선택하신 후에 같이 시간을 보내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때로는 차 한 잔도 마시고 같이 무엇인가 쇼핑도 하고 장도 보고 시간을 같이 보내주실 때 그들 가운데 그것이 영적인 영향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은요, 예수님의 특별한 제자였습니다. 자기 자신을 예수님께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은 그러한 자라고 자기 자신을 표현했던 그런 제자였어요.
그런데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기록하면서 내가 왜 요한일서를 기록하는지 그 기록 목적을 요한일서 앞부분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요한일서 1장 1절에 보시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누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은 곧 그리스도라. 예수님이다 말씀하고 있죠. 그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 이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당연하죠. 요한은 예수님과 3년 이상 같이 했잖아요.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또한 눈으로 직접 보았고 그분의 몸을 만진 그 장본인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거예요. 2절에 보시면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너희로 우리와 무엇이요? 사귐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 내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내가 만져본 그분, 내가 친밀하게 사귀었던 그분, 그분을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너희도 그분 안에서 사귐 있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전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요한의 이 모습을 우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이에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내가 주님과 동거하고 주님과 사귐 있는 이 모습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보여주고 드러내고 그들 가운데 그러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이고 주님께서 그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이유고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계세요. 교회에서는 성도의 삶을 살았는데 세상에 나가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세상화되어 버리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그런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곳에서 은혜를 받고 변화가 되었다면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가 빛이 돼서 밝은 빛을 드러내고 소금이 되어서 짠맛을 낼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세상화 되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자의 삶을 살기 원하신다면 나에게 주어진 사명, 내가 무엇인가 대단한 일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이곳이든지 세상 어느 곳에든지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날 때 그것이 바로 전도자의 삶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요, 예수님께서 동거의 삶을 제자들과 시작하신 이유는 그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 동거하겠다 약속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와 성도는 같지 않습니다. 성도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변화된 자가 성도라면, 제자는 그렇게 변화된 자가 훈련을 받아서 또 다른 성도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생산이 가능한 힘을 가진 자들이 바로 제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모든 민족을 성도화하라고 하지 않고 모든 민족을 제자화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가서 그들을 변화시키고 성숙시켜서 훈련된 자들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동거하시는 이유와 목적은 바로 거기 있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 이유도 바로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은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훈련되어지고 무장되어져서 거룩한 하나님의 군사된 삶을 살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리더자가 되었어요. 정말 능력 있게 그 사명을 감당했는데 그가 따로 훈련받은 것이 아니었어요. 그냥 모세가 했던 그 모든 사역 가운데 같이 동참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이 준비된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엘리사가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그 사명을 감당한 것도 끝까지 엘리야의 뒤를 따라가다 보니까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바울의 뒤를 이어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도 바울이 행한 그 모든 전도자의 사명 가운데 같이 동참하며 같이 전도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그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준비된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다 주님께서 하셨던 훈련의 방법이었어요. 제자들과 같이 함께 동거하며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그들이 훈련되어서 훗날에는 큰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나 자신을 훈련시키고 내가 주님 앞에서 준비되어지는 데 있어서 게으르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에 보시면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필요하세요. 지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필요했기 때문에 제자들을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겠다. 이것은 너희를 훈련시키고 준비시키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로 내가 너희를 변화시키겠다는 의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지금 우리도 부르고 계십니다. 제자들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가좌제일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셔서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는 주님의 마음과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훈련되고 준비되어서 나아가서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지금 저희 교회 장로님들이 금요일 저녁마다 모여서 저와 같이 훈련을 받고 계세요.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정말 귀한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우리 성경 공부를 해가면서 장로님들께 제가 반복해서 부탁드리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앞으로 저희 교회에 성경 공부반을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 장로님들이 준비되어서 이제 그 리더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을 말씀으로 섬기고 훈련하는 일에 앞장서 주십시오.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훈련이 어느 정도 장로님들이 되시면 모든 장로님들은 아니겠지만 우리 장로님들 중에 가르침의 은사를 받은 분들이 그 역할을 감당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장로님들 성경공부반이 개설이 되면 많이 동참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이 말씀 가운데서 훈련되어지고 그래서 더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분들로 세워져 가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동거하심으로 큰 일을 감당해 가시고 그들이 그렇게 세워져 갔던 것처럼 우리 가좌제일교회 성도들이 정체되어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더 큰 사명으로 준비되고 감당되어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제가 앞에서 아내에 대한 한자 성어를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유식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아내, 어떤 남편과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나는 정말 좋은 배우자랑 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배우자는 정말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혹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우리와 떠나지 않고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 그분과 동거하고 있다는 것, 그분이 나와 떠나지 않고 지금도 내 곁에 내 안에 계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 되어서 주님을 나의 신랑으로 삼고 나는 그분의 순결한 신부, 거룩한 신부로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함으로 주님과 아름다운 동거를 해가는 그런 가좌제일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